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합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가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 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아멘. 오늘 전도서 육 장 일 절로 십이 절을 본문으로 오늘이 최고의 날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범죄자를 감옥에 가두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일전에 한 영상에서 범죄자를 감옥에 가두는 것이 왜 큰 형벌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돈은 상대적인 가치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일으킨 사람에게 벌금을 부과하는 것은 사실 재물이 많은 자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사실 형벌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시간은 부자나 가난한 자 모두에게 차별이 없이 절대적인 가치, 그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오히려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절대적인 시간을 빼앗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것은 없겠죠. 누릴 수 있는 시간을 뺏긴다면 이보다 불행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러한 내용을 전도자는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발견한 불행한 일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이 절입니다. 이 절 한 번 더 읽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받았는데 죽음 때문에 아무것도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누리도록 허락하지 않았다. 일억 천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누리도록 하지 않는다면 이것이 여러분 얼마나 허망한 일이고 이것이 무슨 유익이 있으며 바람 잡는 것과 같은 것 아니겠는가. 악한 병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네요. 자, 그 반대로 또 장수를 볼까요? 자, 삼 절 읽습니다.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자, 반대로 장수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하나니.
백 명의 자녀를 낳고 장수해서 사는 날이 많은데 혹 그의 삶 속에서 그가 만족하지 못한다면. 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은 더 오래 살기 위해서 건강식품 찾고 운동하고 어떻게든 노화를 늦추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래 살았는데 그 삶 속에 행복을 누리지 못했다. 전도자는 차라리 죽, 차라리 세상에 태어나지 않은 자보다 못한 인생 아니겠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한 상태로 오래 사는 거, 차라리 태어나지 않은 아이가 낫다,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삶은 얼마를 가졌나 보다도 얼마나 누리는가, 얼마나 누렸는가, 이게 중요하고, 또 인생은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 보다 얼마나 만족하며 살았느냐, 얼마나 행복하게 살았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정반대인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때요? 얼마나 가졌느냐가 중요하고 얼마나 오래 사느냐, 이게 중요할 뿐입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뭘 말하는 겁니까? 누림이 없는 소유, 만족이 없는 장수, 이거 모든 거 다 헛된 거 아니냐, 이런 말 하는 겁니다. 누림이 없는 부요함, 만족이 없는 장수, 이거 다 헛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렇다면 왜 우리는 소유해도 누리지 못하고 왜 우리는 오래 살아도 만족하지 못하는가? 자, 이것이 오늘 또 우리 질문 아니겠습니까? 자, 계속 이어지는 본문에서 전도자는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사람의 마음에 채울 수 없는 갈망과 끝없는 욕망이 있다는 거예요. 자, 칠 절 말씀 한번 보지요. 칠 절입니다. 시작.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사람의 수고는 자, 먹고 또 먹어도 채울 길이 없어서 만족을 모르는 사람의 식욕을 말합니다. 짐승들도요, 배부르면 멈추죠. 그런데 사람은, 탐심은 만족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이미 충분한데도 뭐가 그리 염려가 되는지 인간의 탐심은 끝이 없고 만족이 없습니다. 그걸 오늘 전도자는 우리에게 말하는 거죠. 자, 팔 절도 보세요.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뭐냐 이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혜자나 우매자나 아무리 수고해도 만족하지 못하는 건 똑같다는 거예요. 지혜자가 자기 지혜로 뭔가를 좀 얻었다 해도 결국 조금 있다가 또다시 그 안에 만족되지 않은 욕구가 그 안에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자, 구 절을 보면 좀 더 쉽게 이해가 됩니다. 구 절을 읽어볼까요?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자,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맨날 궁궐에 사는 걸 상상해요. 하, 궁궐에 살면 좋겠다, 이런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궁궐에 살아요. 왕이에요, 왕. 궁궐에 사는 아주 귀족이다. 여러분, 그러나 궁궐에 산다고 만족함이 있겠어요? 아니죠. 인간의 마음은 만족하지 못하죠. 공상을 하나 실제로 그것을 손으로 잡으나 시간이 지나면 매한가지인 거예요. 인간의 마음은 결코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터진 웅덩이를 어떻게 채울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마음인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전도자는 우리에게 더 깊은 곳으로 데리고 갑니다. 이 끝없는 마음의 욕망의 마음도 문제지만 더 답답한 건 우리가 내일 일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내일 무슨 일을 할지 인간은 전혀 추측할 수가 없다는 거죠. 십 절 말씀. 자, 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자기보다 강한 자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자, 이것은 십 절은 뭘 말하는 거냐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는 거예요. 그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지만 인간이 그분 앞에서 능히 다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인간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가 무엇을 말할 수 있겠느냐. 자, 십일 절은 뭘 말하는 거예요? 심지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사람에겐 무익해 보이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이 세상 일들을 보면 진짜 뭐가 우리한테 유익한 일이 있겠느냐, 이런 탄식을 하는 거죠. 결국 십이 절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인생 그림자같이 속히 지나가는데 그 짧은 인생이 뭐가 선한지도 알지 못하고 우리는 죽음 이후의 일도 알지 못한다. 자, 하나님의 주권 앞에 인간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 뭐가 우리한테 유익한지도 모르겠고 이 짧은 인생 뭐가 선한지도 모르고 죽음 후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에이, 아무것도 모르겠다, 이런 말 하는 겁니다. 에이, 아무것도 모르겠다, 이런 탄식을 전도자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잘 생각해 보세요. 채워지지 않는 우리의 공허한 마음, 그리고 아무것도 에이, 아무것도 모르겠다, 이 인간의 한계 앞에서, 이 탄식 앞에서 비로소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을 뭐 할 수 있어요? 경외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만족할 수 없는 우리 안에 텅 빈 마음이 있어요. 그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걸어가는 길 끝에 뭐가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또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결코 채워지지 않는 끝없는 목마름 안에 우리는 살아가요. 자, 그때 우리는 이 세상을 섭리하시고 이 세상을 경영하시고 또 우리의 유일한 만족이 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경외하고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때 일 절부터 삼 절에서 나눴던, 왜 우리는 소유로 만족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우리는 왜 장수에도 만족하지 못하는가? 이런 답을 찾는 거예요. 그것은 소유의 문제가 아니고 길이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만 누려지고 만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논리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 문제는 소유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길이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만족할 수 없는 존재고요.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때 비로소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할 때 만족하게 되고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되지 않지만 신뢰할 때 우리 앞에 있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죠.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 그래요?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이 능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할 때 비로소 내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경외함으로 감사함으로 모든 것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지혜자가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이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어지러울지라도 감사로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여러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이 세상을 실수 없이 경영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범사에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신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할 때 비로소 우리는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고 오늘 만남이 가장 축복된 만남이고 오늘 둘러앉은 식탁이 하나님 주신 선물임을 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 최고의 날입니다. 오늘 최고의 날로 이 지구에서 그 누구보다 최고 행복자로 살아가는 지혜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유보다 누림이고 장수보다 만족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소유가 부족할지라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비록 장수하진, 장수하는 인생은 아닐지라도 그 길이와 관계없이 우리의 삶의 행복과 만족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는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이 감사로 고백될 때 우리는 누릴 수 있고 우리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오늘이 최고의 날입니다. 오늘 최고 행복자로 살아가는 우리 하루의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일천번째 드립니다. 이스미 청년 오하엘 오하랑 어린이, 우리 귀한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도 오늘이 최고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